안녕하세요, 무망입니다. 오늘 또 오랜만에 이제 충주 수정으로 찾아뵙게 됐습니다. 오늘은 우리나라 수정, 특히 이제 충주 쪽에서 나오는 수정하고 언양에서 나온 수정, 이제 두 가지를 좀 비교를 할 건데요. 다름 아니라 오늘은 이제 그 형태에 대한 좀 비교입니다. 수정은 보통 육각형, 그러니까 삼방전개로서 이제 육각형의 모양을 갖게 되는데, 국내 수정은 조금 특이한 점이 있어요. 외국산 수정하고 국내 수정의 가장 큰 차이점, 여러분들이 탐사를 가시거나 아니면은 구입을 하실 때, 탐사를 가는 경우야 이제 자기가 직접 찾게 되니까 국산이라고 하는 거를 확신할 수 있지만, 수입하는 경우 같은 경우는 예를 들면 중국산하고 티벳산하고 형태가 많이 좀 다릅니다. 이거는 이제 지각판의 운동이라든가 지각판이 융기한다든가 습곡이 생기면서 어떤 그런 압력에 의해서 이제 지층이 뒤틀리면서 각도가 틀어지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겠지만 수정은 1cm가 형성이 되는데 1000만 년이 걸리거든요. 그럼 여기 지금 화면에 보이는 아이들은 보통 5cm가 넘는 아이들입니다. 그러면 얘네들은 보통 5천만 년 정도 걸렸다는 얘기죠. 그 사이에 만약에 지층이 변동이 생기게 되면 이제 거기서 이 성장선이 틀어지는 거죠. 가령 얘 같은 경우 보면은 충주 수정인데, 예를 들면은 요 한쪽 면에는 지금 이렇게 능철석이 자리를 잡고 있고 다른 면에는 깨끗합니다. 여기 자세히 보시면 꺾여 있어요. 성장이 딱 각이 좀 면이 져서 꺾여 있죠. 이런 경우는 여기 지역이 성장하는 초기 1cm가 그러니까 한 1000만 년 정도 지났을 때 각이 뒤틀린 거죠. 예. 지질판의 각도가 약간 틀어지는 겁니다. 우리가 이제 이렇게 여기 여러 가지 수정이 형태의 수정들이 있는데 보면 수정이 이 지면을 향해서 수직으로 자랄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수정은 나름대로 수직으로 자라지만 사실은 지구축 자체가 23.5도가 기울어져 있기 때문에 우리가 캐낸, 채굴한 또는 탐사지에서 찾는 수정들은 다 이렇게 면이 기울어져 있습니다. 기울어져 있게 돼요. 예.
그리고 우리나라 수정은 지금 충주 같은 경우는 보통 이제는 폐석 더미에서 찾게 되는데요. 폐석 더미에서 찾게 되니까 온전한 형태로 다 찾기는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간혹 가다가 이제는 이렇게 끝에까지 머리가 다 살아있는 아이들도 찾을 수는 있어요. 없는 건 아닙니다. 예. 근데 제가 오늘 보여드리고자 하는 것은 이 수정의 면이에요. 참 재미난 게 뭐냐면은 요거는 좀 물론 다른 형태의 수정이긴 하지만 외국 수정입니다. 외국 수정을 보면 나름대로 이 여섯 면이 균일한 이렇게 형태를 가져요. 근데 이제 국산 수정 같은 경우 참 재미난 게 뭐냐면, 제가 이제 충주, 그 다음에 언양, 그 다음에 동곡 이렇게 보여드릴 건데요. 참 재미납니다. 자, 이거 딱 보시면 드는 느낌이 어떠세요? 요거하고 요거하고 왠지 모르게 각이, 즉 수정의 면이 비슷하지 않습니까? 네, 같은 지역에서 나왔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요쪽 면보다는 요쪽 면이 좀 더 좁아요. 그리고 요쪽 면이 좀 넓습니다. 딱 진짜 이렇게 보면은 사다리꼴 모양으로 딱 되어 있죠. 두 개가. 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언양 겁니다. 언양 거도 충주 거랑 보면 물론 이제 투명도나 어떤 크기나 그런 거는 개별적인 차이지만 이 형태를 보면 얘도 요쪽 면보다는 요쪽 면이 넓어요. 그리고 요쪽 면이 좀 더 사다리꼴 모양에 가깝습니다. 특이하죠? 네. 이제 투명도 같은 경우는 이제 그 포켓이 얼마큼 잘 만들어지느냐, 그 포켓 안에 압력이나 물의 양이 얼마큼 잘 이 조건이 좋으냐에 따라서 이제 형성될 때 차이가 나는 거고요. 얘도 보면 이 한쪽으로 쏠려 있다는 거죠. 즉 이 수정도 면이 균등하지가 않아요. 한쪽으로 쏠려 있습니다. 이렇게 쏠려 있다고 생각하면 딱 맞아요. 그래서 한쪽은 머리가 짧고 한쪽 면은 길게 떨어지죠. 뭐 개 중에는 이시스라고 해서 오각형을 갖는 이렇게 한쪽 면만 오각형을 갖게 되면 상대적으로 다른 쪽 면이 좁아질 수밖에 없죠. 예, 좁아질 수밖에 없고, 한쪽 면이 대신 크니까 여섯 면이 균일하게 나와야 되는데 한쪽으로 쏠려 있는 거예요. 외국산 같은 경우는 이렇게 균일한 형태로 나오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근데 얘 같은 경우도 좀 쏠려 있기 때문에 꼭지점이 딱 맞지 않죠. 우리가 이제 헐커머 다이아몬드라고 하는 경우는 거의 변의 길이가 비슷해요. 네. 뭐 완전 뉴욕산 헐커머 다이아몬드 같은 경우 진짜 거의 균일한 게 나오게 되죠. 물론 수정의 형태는 굉장히 다양하니까 얘 같은 경우도 충주 수정인데 한쪽으로 쏠려 있죠. 쏠려서 여기 기반암이 있습니다. 운모층이 이렇게 보이고 거기에 이렇게 자라 있는 거죠. 물론 여기가 반대쪽이 깨진 걸로 봐서는 이쪽에 기반암이 있어요. 여기가 수정은 머리 쪽이 제일 투명하고 뿌리 쪽이 제일 뿌였습니다. 그러니까 이쪽에서 이렇게 자라서 이쪽 면에 또 닿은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이 정도 사이즈가 되려면 어느 정도 포켓이 만들어져야 되는 건 맞아요. 근데 언양하고는 다릅니다. 포켓이 생기는 형성되는 조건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언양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제 굉장히 투명하게 만들어질 수 있는 거죠. 충주도 나름 투명하지만 투명도가 다르죠. 그게 이제 수정으로 완전히 둘러싸인 정동이 만들어지느냐, 아니면 수정이 맥처럼 흐르는 과정에서 한쪽 면이 다른 암석에 의해서 이제 이렇게 정동이 가려지는 거죠. 만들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반은 수정이고 뭐 반은 일반 암석. 그렇게 되면 이제 압력의 분포가 달라지기 때문에 투명도가 달라집니다. 이건 약간 연수정인데요. 여러분들도 잘 알다시피 연수정이 만들어지는 조건은 방사성 원소가 있어야 됩니다. 근처에. 그러면 약한 방사능 물질이 있을 때는 연수정, 강한 방사능 물질이 있을 때는 자수정이 만들어집니다. 그러면 이 겉에 있는 이 철이 SiO2, SiO2, SiO2의 화학적 결합, 그 격자 구조 안에 철이 2가 플러스가 되느냐 3가 플러스가 되느냐에 따라서, 아니면 FO FO2가 되냐 FO3가 되느냐에 따라서 색깔이 달라지거든요. 그 색깔이 달라지는 그거를 방사능이 조절을 해주는 거죠. 실제로 물론 인체에 그렇게 해로울 만큼은 아니지만 경주 쪽 그쪽에 우라늄이 나옵니다. 근데 이제 뭐 산업용으로 뭐 개발할 만큼 양은 아니고 굉장히 미미한 양이기 때문에 우라늄도 있고 라돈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경주, 언양 거의 근처이기 때문에 거기서 자수정과 연수정이 제일 많이 나온 거죠. 그 다음에 또 연수정이 많이 나온 곳이 괴산. 충청도에서는 괴산 쪽에 우라늄 맥이 있습니다. 큰 양은 아니고 채굴할 정도의 양은 아니고 실제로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연수정 그런 게 만들어지죠. 오히려 동곡 같은 경우는 연수정이 더 잘 안 만들어지죠. 연수정보다는 이렇게 백수정 위에 물결 모양으로 이렇게. 그래서 이제 동곡 같은 경우는 요 머리를 보면 동곡인지 아닌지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동곡은 이렇게 보시면 층층이 올라타거든요. 그게 이제 동곡의 특징이죠. 자수정이 붙을 때도 여기에 자수정이 붙습니다. 이제 층층이 올라가서. 기본적으로 자수정, 연수정 다 백수정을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국산 같은 경우는 이렇게 형태가 한쪽으로 쏠려 있는 요 모양을 특히 잘 익혀 두시면 클러스터라고 할지라도 이렇게 된 모양이 여러 개가 이제 이렇게 뭉쳐 있는 거죠. 이렇게 여러 개가 뭉쳐 있다 보니까 충주 같은 경우 이렇게 수정이 한쪽으로 쏠려 있게 되는 거죠. 여기도 보면 수정이 한쪽으로 쏠려 있죠. 지금 이 수정 같은 경우는 이렇게 돼, 아마 벽면에서 봤을 때 이렇게 벽 쪽에 붙어 있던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정동 안에. 그래서 이쪽으로는 이제 침착이 된 거죠. 그래서 이쪽 면에는 침착 현상이 없습니다. 다른 이물질 착색이 안 돼 있는 거죠. 당연히 밑면에도 안 돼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전문적으로 채굴을 하신 거예요. 광부분들이. 그래서 이렇게 온전하게 나올 수가 있는 거고요. 개인이 채굴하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형태를 보여드리면 얘도 마찬가지로 충주산인데 보면 얘도 한쪽으로 쏠려 있죠. 이렇게 쏠려 있던 걸로 보여요.
네. 그래서 한쪽으로 길게, 한쪽으로는 짧게 형성이 되는 거죠. 이건 지축의 기울어짐과 또 이 SiO2가 이제는 지구 자기장의 영향으로 수정은 기울어지게 돼 있어요. 말 그대로 이렇게 똑바로 딱 자라지는 않습니다. 다 이렇게 결대로 기울어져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형태의 모양을 보시면 이렇게 한쪽 면이 이렇게 쏠려 있는, 위에서 봤을 때 이렇게 꼭지점이 정중앙에 있지 않고 한쪽으로 균일하게 쏠려 있다면 국산 수정일 확률이 높습니다. 물론 외국산 수정들도 그런 형태가 많긴 하지만 특히 국산 같은 경우는 이 사이즈가 어느 정도 되면 이게 거의 뚜렷한 현상으로 나타나요. 이거 외에도 다른 저희 집에 있는 한 주먹만한 수정들도 보면 거의 이렇게 각을 갖습니다. 이런 형태를 눈에 익혀 두시면 수정을 고르실 때 외국산이냐 국산이냐 논란 없이 좀 더 높은 확률로 국산 수정을 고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